야, 여기서 너무 이득을 많이 봤어. 젠장. 백 퍼센트 빈 소울잼이구만. 아니, 그거 좀 충전 좀 해주면은 또 덧나, 덧납니까? 에? 자, 싸울 준비합시다. 늑대 피도 다 채운 것 같으니 이렇게 내가 앞장서게 되면은 안 됐는데 친구야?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 아, 도적, 도적, 아. 니는 뭐 예나사가 한 방에 죽이지. 예나사 지금 나보고 싸우라고 잘 피해주는 거야? 알겠어. 와, 막타 치려고 가는 것 봐라. 어? 어, 모션이 꼬였어. 열쇠는 더럽게 많이 얻네. 누구 없나? 여기 뭔가 깜빵 같은데 애들이 벌써 다 죽어서 시체가 됐네요. 저 뭐야, 닭가슴살이야? 야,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거참 생각보다 시시하구만. 어, 잠깐만, 못 피워. 뿅. 세이브 한번 합시다. 열려라. 내가 지나간다. 잠깐만, 저 아무것도, 어, 잠깐만. 뿅. 이런 이런 이걸 이, 거제 이 정도로 나를 낚으려고 하다니. 아직 함정이 약해. 함정이. 오, 잠깐만 잠깐만. 어허, 내가 설마 걸릴 줄 알았어? 저는 다 알고 일부러 행동한 겁니다. 이 층인가? 이, 이제부터가 진짜니?
Hello? Who's there?
어, 들켰다! 들켰으니까 어쩔 수 없지. 멜사스, 애들 올라오기 전에. 야, 산적 두목도 있단 말이야. 오, 겁나 세. 왜 안 때려? 두꺼운 다이아몬드? 이름 봐라. 아이씨, 잠깐만, 얘나 다 비켜. 불 앞에서는, 불 앞에서는 뭐든지 평등하죠. 아, 죽어. 발악하지 말고. 죽으라고. 나중에 엉덩이를 톡 하고 쐈더니만 주사 맞은 거 마냥 사망해버렸네요. 덜 가죠. 얘 뭐야? 참수당했네? Anybody there? Somebody help me! 어, 어, 다가간다, 다가간다, 다가간다는 개뿔치. 한참 멀었구만. 가까워져서 다가가는 줄 알았네요. 얘 뭐야? 숙소인가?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예나사? 예, 예나사야? 까꿍. 오! 에헷. 어제 원거리로, 근거리로 화살은 때리기 힘들지? 나처럼 친구들을 한 말, 한 명, 두 명 데리고 다니란 말이야, 어? 그렇게 뭐, 혼자 공수로 솔플한다고 뭘 이렇게 나대고 있어. 쯔쯔쯔. 그러니까 나한테 죽지. 어, 역시 주인은 잘 둘러봐야 된단 말이죠. 사십구. 오호, 여기 꽤나 수익이 짭짤한데요? 문이, 예나사? 예나사 지금 너 광대뼈 화살 관통했는데 너 다이조부 데스까? 괜찮 다이조부 데스. 에, 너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야, 얘부터 잡아. 갑옷 파괴자. 저 잡았어. 도적. 그 다음은 도적. 얘 뭐하냐? 아, 예나사 너 공격을 하네. 공격으로? 잠깐만. 갑옷 분쇄다? 너 뭐야? 너 좀 세다? 잠깐만. 야씨, 일 대일로 싸웠으면 예나사 질 뻔했는데요? 예나사 피가 거의 칠백 정도 되는데, 야씨, 한 대 때릴 때마다 애 피가 쫙쫙 가요. 안 되겠다. 예, 예나사는 지금 가죽옷 입을 때가 아니네요. 제발 이, 이제 끝이라고 말해줘. 얼마나 더 가야 돼, 씨. 너무 긴 거, 야, 서브킬 주제 너무 긴 거 아니야? 아, 내가 좀 도망다니면서 하느라 긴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아, 씨, 원래 이 정도 산적 우두머리 잡는 거는 한 번에 간다 하지 빨리 갔다가 한 번에 갔다 하지 오는 이런 게 원래 정상이거든요. 어, 기다려봐. 내 상자 좀 깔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줘. 오, 늑대야, 너가 먼저 가라. 뭐야, 얘 우두머리 아니야? 어, 잠깐만. 우두머리는 아닌데 좀 세다? 얘네 다 지금 일집 타는 거야? 끝까지 땡겼다가 한 번에 썩 끝까지 땡겼... 뭐야? 아허. 야, 또 그림자 버그 걸린 줄 알았네요. 뭐 이제는 아래로 내려... 지하야? 요즘 뭔데 뭐 이렇게 길어. 아씨, 미지 잠깐만. 어머, 상급. 야, 뭐 뭐니? 뭐야? 왜 벽에 케첩이 발라져 있지? 아, 충전량. 소울, 소울잼이 없어. 망했다. 예나사로 지금 싸워야 되는 거니? 앞에 안 보여. 아, 뭐야 이거. <gasps> 죽으려 특급인데 백오십 원. 사제 아니야? 설마 이 소리 듣고 바로 오는 건 아니겠지? 아, 뭐야. 문 너머 있잖아. 아하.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뭐야. 뭔가 엄청나게. <gasps> 야, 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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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봐. 뒤봐, 잠깐. 자, 잠깐만, 잠깐. 어이, 너 이 자식. <laughs> 너 이 자식, 너 딱 걸렸어, 이 망할 놈. 야, 예나사는 도가 안 통해, 어? 예나사가 불 인챈트까지 냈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왜 나한테 날.
悲しみの向こうへとたどり着けるなら僕は。
내가 너 만나지만 하면 아주 그냥 먼저 선빵 때려가지고 내가 이길 거야. 어, 어딨지? 아, 거기 있구나. 내려와, 이 자식아. 너 왜 안 내려와? 내려오라고. 왜 안 내려와, 얘. 자, 잠깐만. 인챈트가 풀렸다? 야, 예나사 빨리 때려. 나 뒤에서 불 지원해줄게. 헛, 둘, 헛, 둘. 끼야오! 이거 완전 마법 공수인데? 와, 씨. 거미 두 마리 이상 나오면 개 썰리겠는데요? 힘들구만. 여기는 뭐 아직은 아니니까 당당하게 갑시다. 당당하게 걷기. 야, 최상급인데 독은 최상급이 천백오십 원 하는데 체력 회복은 백오십 원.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니냐? 어, 인챈트 사라졌어. 인챈트 사라진 김에 드워프활이나 쓰자. 좋아. 좋을라나? 아니, 지금 하품할 때가 아니야. 보스 잡는데 지금. 야, 애가. 조심조심.
누나. 야, 너 무지 어디다 팔아먹었어? 아니, 친구야. 무지 어디다 팔아먹었니? 너 잠깐만, 내가 너 그 인챈트 해준 무지 아니야? 인챈트 해준 무지를 그렇게 바로 터트려 먹은 거야? 와우, 지렸다. 뿅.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오, 인챈트가 없으니까 애들 거, 겁나 세. 피가 안 달아. 오, 좋아, 좋아. 몸빵 좋아. 오, 헤드샷. 못 맞았는데 왜 헤드샷 표시가 뜨는 거지? 어우씨, 모션 봐라. 아, 잠깐만. 얘나서 피 까이는 상태가? 안 되겠다. 살살 녹는다. 뼛속까지 불타는 느낌. 어, 예나사가 살살 녹네? 잠깐만. 자, 잠깐만. 얘, 예나사가 녹는다? 안 돼. 얘, 내 예나사를 죽일 순 없지. 어딨니? 일단 공포를 쓸까요? 저 뭐야. 너무 강력해서 적용되지 않는다고? 맙소사. 좋아. 동 먹이고. 어, 할 게 없는데? 어, 잠만. 여, 예나사 살려주는 거야? 너, 씨, 너, 너 어서 복창해, 이 자식아, 어? 주저. 빵, 빵, 빵. 망할 놈아. 어? 산적두목. 강력하구만. 예나사, 누나를 위해서 저, 잠깐만, 여기, 이런데 원래 좀 뭔가 동료 한두 명씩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동굴이다. 설마 여기서 보상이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지? 좋아. 돈이 꽤 생겼군요. 잠깐만, 원래 이렇게 스카이림이 밝았나? 너 얼굴 이렇게 어둡니? 야, 얼굴 좀 펴라, 얼굴 좀, 어? 어딨어?
어? 얼굴 핀 건데? 뭐지, 얼굴 이렇게 어두워 보이지? 어, 그냥 예쁘기만 하네요. 딱 좋아. 나, 나의 빛을 받아줘! 에라이! 좋았어. Add face light, add face light, 옛나싸. 자, 그럼 화이트런으로 가서 돈이나 받읍시다. 오, 난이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어려워. 일단 템 좀 팔고 보고 갑시다. 아, 당신은 졸릴 때 말듯 합니다. 내가 그렇게나 잠을 자줬는데도 졸립다고?
Got I don't claim to be. Take a look.
떼깔르. 아, 맞다. 템 다 갖다 버립시다. 스카이포지, 철, 단검. 드워프제는 역시 비싸. 긴 화살. 아니야, 일단 하나 냅두고. 가죽, 방어구. 투구는 진짜 쓸데없다. 미들, 미들은 아니야, 이건 냅둬야 돼. 브리칸디네. 브리칸디네도 어, 생가죽 방패 버리고, 제국군 강화 방어구, 철, 방어구 장갑 전투화, 전투화 이거 팔고, 방패 냅두고. 야, 가죽 겁나 많네. 어, 일단 얘한테는 대충 이 정도가 다 됐네요. 야, 그러면 잡 화정으로 가자. 오호, 이백 원이나 벌었어. 뭔가 팔템은 엄청 많아 보였는데 막상
Take a good look around. I'm sure you'll find what you...
팔아보니까 돈 되는 게 하나도 없다.
Take a look.
떼깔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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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좀 팔아줘 친구야. 반지 다 갖다 버려. 필요도 없는 거. 월장석, 최하급 파지마부, 파지마부 안 배우니까 버리고, 말하는 냅두고, 농부장갑, 농부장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미들, 브리칸디네. 이거는 뭐지? 공포. 공포는 도대체 어디다 써먹어야 잘 썼다는 소문이 날까요? 광분 같, 광분은 아니야. 냅둘까? 주그로 피해, 주그로 피해하고 전격 피해. 이거는 다 팝시다. 독피해. 내 이런 것도 있었어? 스쿠마 다 갖다 버려. 냉지저항. 투급? 체력재생 하급. 재생은 뭐 있으나 마나. 어, 팔템이 없구만. 다벨라상. 같은 이름의 다벨라상인데 왜 가격 차이가 심한 거지? 좋았어. 레벨업은 참 잘 되네.
뭐야. 무장의 부름. 이거는 뭐 진짜 최후의 기술로 남겨두면 좋겠네요. 뭐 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Some may call this junk.
푼돈.
Me, I call it treasure.
야, 역시 태클모아, 티클모아 태산인가? 어, 소울잼을 사야 되는데 등짐 나 있나? 철 이런 건 필요 없고. 아니 형, 소울잼, 소울트랩 좀 파세요 니마.
Do come back.
어찌된 게 소울트랩을 하나도 안 파, 아, 소울트랩에 소울잼을 하나도 안 파는 거지? 어, 소울트랩 마법도 그냥 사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군요. 웬만하면 안 살라고 했는데, 아니 이놈의 친구들이 소울트랩을 팔아야 말이지. 뭘 팔고 있습니까 형님? 목욕을 좀 하고 싶은데. 목욕하고 싶어. 잠깐만, 시간? 시간이 없어. 어서 빨리 가야 돼. 아, 네. 비누를 아무도 안 팔지? 이상하네. 뭐야 이거. 컴? 뭔 소리야 저거. 에라이 모르겠다운. 자, 성수 먹어주고. 친구 소울잼 팔아줘. 자, 그러면 어서 다음에는 이제 이쪽으로 갑시다. 얘가 아주 좋은 템을 주거든요. 바로 드, 드루거 사냥하기에 아주 적합한 장비들을 많이 주죠. 많이라고 해봤자 세트로 주지만 말이죠. 안녕.
Tell me, do you believe in mighty Arcane priests of...
믿습니다. 믿어야 너가 체스를 줄 것만 같은 기분이 들거든.
I asked the question. My... I miss... Without that amulet, I'm power. I'll just wait here and make sure nothing follows me to the catacombs.
알겠소. 내 친히 찾아주도록 하죠. 잠깐만. 이 옷은 물레 엔진이 없네? 젠장, 빨리 바꾸던가 해야지 이거. 망했네. 망했어. 옷이 물레 엔진이 없어요. 출력은 맛이 없어가지고 할 맛도 안 나는구만. 오, 천마! 기습 공격을. 오, 뭐야 뭐야. 오씨, 겁나 세네. 잠깐만, 애들 왜 이렇게 많냐? 애들 왜 이렇게 많이 몰리냐? 얘나사도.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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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뿅. 좋았어.
왜 안 돼? 아하. 일, 이, 좋아. 빨리 다 꺼내. 아, 안 때려. 빨리 육십 초 안에 잡아야 된다고. 좋아. 이거야. 딱 좋아. 노드 대검. 아, 아니야. 여기서는 노드 대검보다 에나사가 끼고 있는 게 더 나으니까 다른 건 빼지 맙시다. 뭐야. 아케이? 이거 가져가는 거 아니니? 아니구나, 젠장. 또 나와야 정상일 텐데. 어, 여기가 아니네. 야, 돌아가, 돌아가. 아래로 가는 거 맞나? 어, 특이한 보석이다. 네헷. 아, 야, 뭐야. 아씨, 뭐야. 퀘스트 혼동됐잖아. 너가 아니라 이거야. 딱 좋아. 어, 또 있다. 야, 뭐야. 어, 뭐지? 발차지 않는 것도 처음 알았네. 완전 목걸이 해자인데요, 해자? 설마 전투는 이제 끝이니? 뭐 나로서는 좋긴 한데 돌아갈 때 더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야, 빨리 달려 달려. 저기 좀 더 리젠 되기 전에 목걸이 가져왔습니다. 설마 내가 가져온 목걸이 다 뺏는 건 아니겠지?
Thank Arkay! Please, take this gold for your trouble.
에라이씨. 망할 놈아, 십오 골이 뭐냐? 저 들어가와 싸울 때 좋은 물건 없을까요? 굳이 가야 된다면 내, 내가 이, 자네한테 이걸 주지. 육백 골이라면 도와줄 수 없네. 뭐라고? 면사포는 내가 내 돈 주고 사야 되는 거니? 맙소사. 한번 써볼까요? 시청 언데드로 주는 피해가 감소한다.
And me, we're the only people around who aren't complete fools.
오? 오, 뭔가 수도승할 때 좋은 옷인데요? 일 대일 떠서 이겨가지고 바로 동료를 영입한 다음에 산적을 잡으러 바로 가는 겁니다. 야, 설계 지렸다, 오졌다, 짜릿다. 지연된 장례식이 나올까요? 근데 이렇게 일반 퀘스트 말고 이렇게 되는 거는 뭔가 메인퀘 비슷한 퀘스트라고 하는데 지연된 장례식은 퀘스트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지? 음, 뭘까? 여기? 뭐 이 정도는 뭐 걸어가도 충분하죠.
그러면 여자가 아니라 졸로 가야겠군요. 괜히 길 따라서 갔다가 시간만 오래 걸리지 말고 나는 길을 창조한다. 길을 만들어서 갑시다. 처음에 그 산적, 첫 산적 잡으러 갈 때도 길을 창조하면서 갔다가 겁나 늦었거든요. 산만 오질나게 타가지고. 아, 저거 활 들 때가 아니야. 역시 공수는 활을 기본적으로 등을 차고 있어야죠. 아, 내 허리 차는 것도 멋있는데. 아, 석궁 한번 써보고 싶구만. 목욕도 하고 밥도 먹었으니까 아주 그냥 기본. 잠깐만. 아하, 대검 있구나. 잠깐만, 예나사? 예나사야. 내가 너무 할 게 많아가지고 니를 신경을 못 썼다. 너 무지, 너 인챈트 해줘야 되는데? 어, 어, 꽝. 심쿵살구만 아주. 은대검은 이제 주고, 야, 은대검 네가 가지고 쓰라 그냥. 인벤토리에 내가 친절히 넣어줄 테니까 뭐야. 어, 은대검. 오. 고대 노드, 고드, 노드, 고대 노드 대검 겁나 멋있는데요? 칭호. 칭호 뭔가 많이 깬 것 같은데 뭐가 있을지. 원래 푼돈 업적 이런 거는 그거 보너스 같은 걸로 그거 골드 회등, 골드 회득량 십 퍼센트 증가 이런 걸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푼돈. 뭔가 이름에 걸맞는 그거를 해줘야 되는데, 아, 그런 거 하나 없다니. 마음이 아프구만. 어, 저거 말 아니야? 어휴, 웬 말이냐? 저게 웬 말이냐? 아, 늑대. 늑대 충전합시다. 최하급이 많이 생겼으니, 어, 늑대가 이 번이구만. 아, 늑대 사 번에다 둘까요? 일 번, 이 번, 사 번. 좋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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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산적이니? 어, 좋아. 파괴 단어? 오, 잠만, 잠만. 잠만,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이거 안 되겠구만. 무빙 지렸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어. 아, 빨리 죽어. 왜 이렇게 안 죽고 버티는 거야? 가까이서 쏘는 것보다 멀리서 쏘는 게 더 잘 되네요, 쏘는 게. 좋았어. 굿. 시시한 싸움이었다. 보상도, 오, 그쵸, 막 보, 보상 상태가? 강철대검, 장작. 어, 꽤나 템을 좋은 것들을 많이 준다? 장작 겁나 많아. 근데 내가 하나 다 먹을 수, 오늘 먹을 수 있네, 장작. 이야, 애들은 뭘 좀 꽁꽁 싸두는 거야. 근데 쓸모 있는 것들이 없네요.